쭈꾸미 갑오징어 낚시 장원체비 이번 장원은 너야. 야광명주 애자 갑오징어 문어 야광봉돌 애자 쭈꾸미 낚시 채비는 낚시 애호가들 사이에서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야광 도료의 퀄리티가 뛰어나 쭈꾸미를 유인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이며 실제 사용 후에는 팔이 아플 정도로 많은 조과를 기록한 리뷰도 있습니다. 또한 바늘이 연질이라 밑걸림 시에도 쉽게 떨어지는 장점이 있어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제품의 내구성 또한 우수해 하루 종일 사용해도 스크래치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매력입니다. 결론적으로 이 제품은 높은 품질과 성능으로 낚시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여러분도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마초에기 2.2호 샤이니 갑오징어 주꾸미 한치 채비는 진정한 fisherman의 필수 아이템입니다. UV 축광바디 덕분에 어둠 속에서도 확실한 시각적 효과를 발휘하여 물고기를 유혹하는 데 최적입니다. 6개입으로 구성되어 있어 경제적이며 다양한 두 종류 낚시에 완벽하게 적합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뛰어난 내구성과 성능을 극찬하며 바다에서의 조과 경험을 한층 더 즐겁게 만들어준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 제품으로 낚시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해보세요. 쭈꾸미 갑오징어 케이무라 양구슬 채비 초록 3피는 바다낚시 애호가들에게 필수 아이템으로 손꼽힙니다. 야광 기능이 있어 어두운 바다에서도 확실히 시선을 끌며 뛰어난 내구성으로 다양한 낚시 환경에서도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조작성과 효과에 감탄하며 실제로 높은 어획량을 기록했다고 전합니다. 이 제품은 대한민국에서 제조되어 품질 역시 믿을 수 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의 제품으로 바다낚시의 재미를 한층 더 높여줄 쭈꾸미, 갑 오징어 케이무라 양구슬 채비를 적극 추천합니다.